이 소띠분들이 보통 보면은 초년 중년보다 노복이 많아요.
아,
어, 오십칠 세를 넘기든지 육십일 세를 넘기든지 이 노후의 복을 가지고 가야지, 초년 중년에는 부모의 덕이나 어떻게 보면 육친의 덕이나 어, 배우자의 덕은 크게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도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우리 소띠분들.
에, 신축생들 올해 육십네 살, 내년에 육십다섯 되시는 이분들이, 여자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내버려 내먹고 살아야 되고, 어, 또 어떻게 보면 한 가정을 가지고 못 가고, 한 가정을 가지고 간다 하더라도 외롭고 내가 남자가 돼가 살아야 되고 가정을 이끌어야 된단 말이야.
음, 네, 네, 음, 음,
하지만 올해 갑진년부터 이분들 괜찮았어요. 내가 그동안 맞았던 풍파는 더 컸거든. 그거를 한 해에 다 내가 어, 보상받기에는 힘들거든.
아,
근데 내년도 올해하고 연결돼서 좋아요.
아,
근데 올해 이분들이 도산하거나 관재가 걸리신 분들이 제가 상담해 보면 비일비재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내년에도 관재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남자분들은 어떻게 보면 사업장을 가지고 장사하시고 이런 분들이 많고 또 공직에 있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네, 예,
근데 어, 내가 정년퇴임을 하고 이, 삼 년 동안 몇 해 동안 어, 재취업이나 새로운 일자리를 못 잡아서 무료하셨던 남자분들이 계시거든요. 하반기부터, 늦 하반기부터 이분들이 새로이 내가 작게라도 시작할 수 있는 직업군이 생긴다. 남자분들이.
음,
그래서 괜찮다. 그 다음에 우리 계축생 오십세 살, 올해도 나쁘지 않았고 내년에도 괜찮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하지만 이분들 계약건, 문서, 부동산 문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가유불급, 욕심을 많이 내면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하다.
음,
그래서 그거를 조심해라.
음. 체감이 안 되는 이유는 그동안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네, 너무 힘들기도 힘들었고 어떻게 보면은 맨 땅에 내가 헤딩하다시피 갔던 분들이 많아요.
음. 원래 그렇게 좀 사신, 제가 아는 <laughs> 분이 계속 생각나가지고.
네, 네, 원래 그렇게 사신 분들도 많은데 이 소띠분들이 보통 보면은 초년 중년보다 노복이 많아요.
아,
어, 오십칠 세를 넘기든지 육십일 세를 넘기든지 이 노후의 복을 가지고 가야지, 초년 중년에는 부모의 덕이나 어떻게 보면 육친의 덕이나 어, 배우자의 덕은 크게 없습니다.
음, 아, 음.
음, 수습하기 바쁘지. 누가 사고를 내면 어, 내가 그 뒤치다꺼리하고 똥 닦아주기 바쁘다.
아, 수습하기, 어, 예.
이렇게 봐. 그렇지만 이분들은 어, 왜 무속에 관심이 많냐면 자기의 촉이 강해요.
음.
자기 느낌이 강해요.
거기에, 거기에 걸려 넘어지는,
꿈도 많이 꿔요. 걸려서 넘어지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걸 무시하면 걸려 넘어집니다.
음,
근데 자기의 그 촉을 믿으셔야 돼. 곤두세워서 아, 왜 이렇지?
음,
빨리 캐치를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그거를 가지고 무기를 삼아서 어, 내 재산권을 일고 갑니다.
음,
이분들이 인덕은 없어도 내가 재생해낼 수 있는 에너지는 굉장히 강하다. 근데 그 에너지가 강한 거는 뭐냐? 조상의 기운이 강한 겁니다.
음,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오십이 되면서 풀려나가는 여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오자가 되면서. 그래서 희망을 가져라.
네,
계축생 이분들, 여자분들 특히.
음,
그래서 네, 제가 볼 때는 조금 본인이 느낌이나 감이나 꿈자리가 뭔가 틀리다 이러면은 작은 정성이라도 드리든지 아니면 내가 변화 변동에 있어서 한 번 더 물어보고 상담해보고 그리고 움직이고 내 어떤 태도를 행동을 개시해라.
음,
방향을 잡아라.
음,
이렇게 나옵니다. 어, 마흔 살 을축생 이분들이 올해 여자분들 신의 발동이 많았습니다.
음, 네,
조상의 발동.
어, 예,
그래서 감정의 기복이 많았고 부부간에도 티각태각이 있었지만은 부모 형제간의 티각태각이 많았습니다.
음.
티격이.
선생님, 근데 죄송한데, 을축생 소띠 여자분이 올해 신내림을 받았다라고 하면 적기였을까요?
음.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냥 띠로만 봤을 때.
띠로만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제가 볼 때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적기 아니면은 눌러가 가야 되는 사람.
음, 음,
그래서 또 아니면 뭐라 하죠. 이게 사주를 다 넣어보고 그 집안의 운기를 봐야 되는데 올해 을축생 소띠 이분들이 제가 그랬잖아요.
음,
조상의 발동이 강했다고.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신적으로 가기보다는 정성적으로 갔어야 돼. 어, 이분들이.
음,
근데 어, 조금 휘말린다.
네,
올해 신내림을 받았던 분들이나 아니면 작년에 신내림을 받았던 분들 중에서 뭔가 모르게 내가 원 도와주시는 신령님을 명확하게 알아서 내 몸주로 청하기보다는 그냥 풀어내야 되는 조상이, 조상을 내가 잘못 여겨서 안침이 돼서 뒤집어진다든지 이런 형국이 굉장히 강하다.
음, 음,
그래서 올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신내림을 받으신, 제가 상담을 하신 분들 중에서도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음,
을축생 이분들이 작년 올해 신내림 받으신 분들이 힘들었어요.
음, 음,
어, 그리고 뒤집힌 분들이 많았습니다.
음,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물증을 눌러가야 되는 형국이었고, 하지만 오히려 어떻게 보면 내년에 새로운 내가 일자리 창출이 되고, 남자분들은 직장에서 승진운이 있고, 어, 문서에 취득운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 여자분들은 새로운 인연자가 들어온다. 어, 이렇게 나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